유월 첫날이자 주말입니다. 자, 주말 저녁에 어, 여덟 개, 즉 어, 팔 번까지 예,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 어, 산반화 조양이고요. 자, 이 번은 무명중투호입니다. 자, 삼 번은 목포서반 유달산이죠. 자, 사 번은 수채색설화 자묵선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은 아, 요게 따로따로입니다. 계백인데요. 계백 일, 이가 되겠습니다. 자, 어, 요 육 번은 포곡사피가 되겠고요. 자, 칠 번은 삼 번입니다. 그리고 팔 번은 투구화 노적봉과 어, 기화 설중매를 어, 일 플러스 일로 그렇게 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모두 팔 번까지 이제, 어, 영상, 본 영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어, 산반화 조양입니다. 자, 산반화 조양입니다. 산반화 조양은 우리나라에서 어, 고정이 된 산반화 몇 안 되는 품종 중 하나입니다. 자, 산반화의 가장 큰 단점이라면 변화가 너무 심하고, 어, 이 고정이 잘 안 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데, 어, 조양은 그렇지 않습니다. 언제나 어, 좋은 꽃을 피워내는 그런 멋진 산반화이지요. 자, 소위 말하면 전면 산반 노코처럼 꽃도 이제 그렇게 피는 멋진, 어, 산반화입니다. 자, 본 상품은요, 어, 아주 그 자기 좋은 한 촉의 신화를 아주 멋지게 올리고 있는 그런 조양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아주 그 자기 좋습니다. 어, 조양은 원래 세엽이라서 엽, 폭은 얼마 안 나옵니다만은 길이가 이제 아주 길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잎장은 모두 네 장이고요. 자, 뿌리 아주 깔끔합니다. 자, 뿌리 깨끗하고, 자, 신화도 어, 멋지게 하나 달고 성장 중인데요. 어, 신화에서도 뿌리가 지금 네 가닥이 내리고 있는데, 이제 여기에서, 아, 신화에 신화가 다시 물렸는데요. 아, 조금 밑달리였습니다. 이제 그래서 요 놈은 제거를 해주는 것이, 어, 앞으로에 대해서 좀 더 낫지 않을까. 자, 요 신화를, 어, 제거를 하게 되면 거의 대부분이 이제 두 촉을 쏘게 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빨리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작황으로 갈 것 같습니다. 아, 이, 자, 이 상태 자체로요, 이 조양이 아주 그 자기 좋은 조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이렇게 아주 건강한 그런 조양입니다.
자, 한때는 굉장히 비쌌습니다. 이것도. 자, 그런 조향이고요. 자, 어, 길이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 폭은 육 밀리미터 정도 나오고요. 자, 신화는 이미, 어, 이만큼 자라있는 그런 상태고, 벌브의 크기도 신화 벌브 보시면 아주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요 조양 요 놈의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이 번은 무명중투호 두촉이 되겠습니다. 무명중투호 두촉입니다. 자, 엽의 모양새가 아주 좋은 자질이 우수한 그런, 어, 중투호입니다. 자, 요것이 모촉이고요. 자, 요것이 작년 신화입니다. 작년 신화고, 자, 뿌리는, 아, 모촉의 뿌리는 좀 상당히 상태가 안 좋습니다. 안 좋은데, 어, 두 가닥밖에 없고요. 자, 새촉에서 이제 뿌리가, 아, 두 가닥이 아주 잘 내리고 있고, 새 뿌리도 이렇게 내리고 있는 도중입니다. 어, 그리고, 어, 아주 좀 모촉의 입장에 여기에 구멍이 뚫려 있고, 여기에도 요쪽 입에도 구멍이 두 개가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멍, 여기 구멍에서 구멍이 두 입장에 이렇게 뚫어져 있는데, 아, 보시다시피 자질은 엄청나게 좋습니다. 뭐 녹화도 아주 좋고요. 자, 그런 상태인데, 자, 다소 이제 뿌리가 이제 요렇다라는 것이고, 저기 이제 신화에 눈이 저 두, 두 개 정도가 보이는데 너무 어, 밑구리를 쳐 있죠. 밑달린 눈이라서 저거 두 개를 제거하고, 아, 좋은 눈 하나를 다시 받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주 좋은 자질의 난초입니다. 아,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자, 요렇습니다. 아주 잎것도 좋고요. 요런 상태, 아주 반입엽성으로 아주 괜찮죠, 기상이. 자, 그래서 자, 요 놈은, 어, 신화 기준으로 길이가 한 십일 센티미터 조금 더 되고요. 폭은 오에서 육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어, 그런, 어, 중투호이죠. 자, 그래서, 어, 아직 신화가 요, 요런 눈이 요렇게 돼 있는데, 요 두 눈을 끌어내시고 새로 눈을 굵게 하나 받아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요런 중투호입니다. 그래서 요 중투호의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구만 원입니다. 삼 번은, 어, 예명 유달산으로 알려져 있는, 어, 단엽성 서반, 어, 일명 목포 서반이라고도 합니다. 네, 유달산입니다. 자, 유달산은, 어, 단엽성의 그런 멋진 서반이지요. 자, 엽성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동글동글한 것이 이렇게 아주 좋은데, 아, 요놈은 두 촉에서 신화를 이렇게 받아 올렸네요. 자, 받아 올리는데, 어, 뿌리는 나름대로 괜찮지만 아쉽게도 신화에서는 아직 눈이 내리지 않고, 어, 저 발이 내리지 않고 있습니다. 어, 신화에서 이제 발은, 요, 요 발이 짧은 발이 하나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어, 아직은, 어, 내리지는 않았지만 뭐 요즘 계절에, 어, 곧 뿌리를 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요런 모양이고요. 자, 두 촉에서 요런 모양이 되어 있는 그런 유달산입니다. 자, 그래서 요 놈은, 어, 중간촉 기준으로, 어, 길이는 한 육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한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그 정도 되는, 어, 유달산 두 촉의 신화 하나. 요 유달산의 가격은 십구만 원입니다. 유달산의 가격은 십구만 원입니다. 사 번은, 어, 수채 색슬화 자묵선입니다. 아주 귀한 난초입니다. 자묵선의, 어, 꽃은, 어, 자색의 그 수채가 아주 잘 그, 어, 그어져 있고요. 어, 앞뒷면으로 다 그어져 있고, 어, 색슬이 아주 그 좋은 그런, 어, 수채 색슬계에서는 최고의 자리에 있는 그런 수채 색슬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아주 멋진 화형 좋은, 어, 그런, 어, 수채 색슬화 자묵선입니다. 자, 지금 현 상품은요, 두 촉에서 자기, 이제, 물론 세엽이기 때문에, 이, 이제 자화나, 어, 수채화 계열에 이렇게 세엽성이 많죠. 그래서 그 세엽이지만 이 잎장수가 네 장, 다섯 장씩 되는 그런 자기 좋은, 어, 자묵선입니다. 뭐, 요런 데서 저는 꽃을 피우곤 했어요. 그리고 신화 아주, 아주 크게 하나 나와 자라고 있고, 자, 뿌리들은, 어, 뭐 생장점은 다 잘 살아 있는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탄화된 흔적들이 있어서 제가, 어, 충분히 소독은 지금은 한, 해놓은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탄화된 것만, 어, 제외한다면 아주 건강한 그런 난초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아, 옛날에는 아주 고가였습니다. 저는 이걸 초에 이백씩 주고 샀던, 음, 그런 난초인데, 어, 뭐 요즘은, 어, 가격이 많이 착해져서, 어, 뭐 누구나가 쉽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어, 보편적인 난초가 되었다고 볼 수 있겠지요. 자, 요놈은 길이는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그런 자묵선 두 쪽에 어, 눈 하나입니다. 그래서 요 자묵선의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자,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가져가셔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구만 원입니다.
오 번은 어, 복륜의 복륜화 계백이 되겠습니다. 자, 계백입니다. 계백은 우리나라 최고의 복륜 중 하나죠. 아주 두터운 엽성에 이 잘 키워놓으면요, 광폭으로 막 일, 일 점 오 센티미터 이상 폭이 넓어지는, 뭐 잘 키우는 건 보면 완전 뭐 단엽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 그런 멋진, 어, 복륜입니다. 근데 꽃도 아주 황복륜화로 멋지게 개화를 했죠. 자, 그런, 어, 계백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준비한 계백은요, 두 개입니다. 두 개. 자, 두 개인데 거의 두 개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똑, 뭐 똑같다라고 볼 수 있겠고, 주문을 하시면 제가 어, 랜덤으로 둘 중 하나씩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요놈으로 설명을 하고요. 뭐 요놈도 똑같아요. 자, 똑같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똑같이 이제 요렇게 생겼고, 자, 그래서 어, 요 계백은 길이는 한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뭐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어, 뭐 그렇게 되는, 어, 계백들입니다. 그래서, 어, 요 계백 하나에 한 포기에 칠만 원씩입니다. 어, 한 포기에 칠만 원씩 해서, 어, 시키시는, 어, 요 주문하시는 분은 랜덤으로 이제 그렇게 해서, 어, 둘 중 하나씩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백이었습니다. 어, 육 번은 포곡사피입니다. 자, 포곡사피입니다. 아, 이거는 명명이 된 것이 아니고요. 포곡이라는 지역에서, 어, 채취가 되었다라고 해서 이제 그냥 그쪽 지역에 아주 사피반이 유명합니다. 그래서 그 포곡사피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요 놈은 잎끝이 상당히 둥굽니다. 어, 둥글면서 잘 키워놓으면 아주 그 짧은 엽성에 그 환기가 있는, 어, 잎끝이 돌아버린 어떤 그런 멋진 그런, 어, 사피반이고, 녹점들도 아주 굵게 잘 찍혀 있습니다. 아, 그런데 요놈, 어, 사피 종류들은 비배 관리를 잘 해야, 어, 이게 좋은 무늬를 감상할 수 있고 오래 감상을 할 수 있는데, 어, 요 품종은 제가 나누의 회장님께 내보냈다가, 어, 오늘 다시 회수를 해온 어떤 그런, 어, 포곡사피 종자목입니다. 그래서, 어, 보통 세력을 받기 위해서, 어, 다른 난초와 같은 시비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무늬가 상당히 지금은 어둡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화에서도, 어, 비료를 많이 먹어버린 질소질 비료가 많이 가해지는 바람에 이렇게 잘 보이지 않는데, 자, 요 놈을 비료를 줄여주시고, 어, 키우시다 보면 요, 요 신화부터 이제 비료를 끊어주시면 아주 멋진 사피를, 어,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사피 중에서는, 어, 가장 유명한 이런 포곡 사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한 촉에 신화 하나고요. 자, 요렇게 뿌리 가닥수는 굉장히 많은데, 어, 중간쯤에 이렇게 탄화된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충분히 소독을 해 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요 포곡사피, 어, 길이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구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아, 그래 아주 광엽의 사피이고요. 어, 요 사피, 포곡사피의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입니다. 칠 번은 입변 삼반입니다. 자, 입변 삼반입니다. 엽성의 잎에 아주 그 안으로 잎끝이 잘 오가 있는 그런 멋진 수형을 가진 그런, 어, 산반인데요. 자, 이 끝으로, 어, 산반도 아주 잘 먹었죠. 아마 세력을 더해갈수록 산반의 깊이는 더 깊어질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두 촉에서 신화를 하나 받아 올렸고요. 자, 이렇게 뿌리는 이런 상태인데 뿌리가, 어, 이렇게 탄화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요것도 충분히 치료를 해서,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가운데도, 어, 산반 무늬가 좀 남아 있죠. 자, 요 가운데 체역을 기준으로 제가 재봤습니다. 자, 길이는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폭은 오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신화는 아주 예쁘게 잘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요런, 어, 입변 산반이고요. 자, 요 산반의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입니다. 자, 마지막 팔 번은 투구화 노적봉과, 어, 다슬기화, 뭐 어디 이제 부변설도 되고 뭐 해서 설화가 모든 꽃잎이 설화가 되어 있는 설중매 한 촉이 되겠습니다. 자, 노적봉은, 어, 대륜의 꽃으로 우리나라 투구화를 대표하는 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륜의 원판성의 화형을 지닌 멋진, 어, 투구화이지요. 자, 투구화란 봉심이 투구처럼 아물러 있다고 해서 그렇게 투구화라고 부릅니다. 자, 그런, 어, 원판성 투구화 노적봉 다섯 촉이고요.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건강한 모습이지요. 자, 그러니까 아주 신화도 굵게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이 노적봉은, 어, 길이는 이십사 센티미터가 되고요. 폭은 십일 밀리미터, 일 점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그 정도의, 어, 세력을 지닌 곧 꽃을 달 수 있는 그런 세력입니다. 자, 그런 노적봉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이 설중매 전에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어, 부판, 주판, 봉심 등등 전부 설화가 되어 있는, 설판화가 되어 있는 아주 기화 중에 기화라고 할 수 있는 멋진 꽃인 것이지요. 자, 그런 설중매 한 촉이고요. 신화가 크게 자라주고 있습니다. 벌브도 뒤에 하나 있습니다. 자, 뿌리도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주고 있고요. 자, 요런 설중매 한 촉입니다. 그래서, 어, 요 설중매도 길이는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폭은 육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그래서, 어, 요, 어, 노적봉과, 어, 설중매 이 두 놈을 묶어서 가격은 육만 원으로 책정을 합니다. 자, 육만 원에 가져가셔서, 어, 노적봉은 곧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설중매도 잘 키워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자, 오늘도 이 팔 번까지 이 상품을 한번 올려보았습니다. 아, 뭐 윗지방에서는 뭐 비가 왔는지 모르겠는데, 어, 요 남부지방은 아주 맑습니다. 그래서 약간 땀이 바작바작 날 정도로, 어, 덥기도 합니다. 자, 그러나 난초한테는 아주 좋죠. 난초도 아주 잘 자라주는 그런, 어, 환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아들도 아주 잘 자라줄 것 같네요. 자, 어쨌거나 주말 잘 보내시고 상품 하나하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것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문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합천의, 어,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